북촌 한옥마을 무료관광지 6곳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가회동 성당입니다. 한국에서 거행된 첫 미사가 집전된 곳이죠. 계동 배렴 가옥입니다. 목련꽃이 피어있는 하늘이 아주 아름다운 곳이죠. 북촌 문화센터입니다. 북촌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실까요? 서울공예박물관입니다. 공예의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는 공간이지요. 푸트라 서울입니다. 각종 전시와 예술품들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옥상에 올라가시면 한눈에 북촌의 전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. LX 하우시스 팝업 스토어입니다. 북촌 핫스팟 6곳이었습니다.